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이제 폴리스웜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폴리스웜 지금 보시면 약 19% 정도 정말로 잘 올라가고 있는 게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제 빗썸 내에서 거래량 1등을, 자 그리고 상승률 1등까지 먼저 보여주고 있는 건데, 우선 폴리스웜은 아시겠지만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이 보안 관련된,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해킹 관련된 이슈가 정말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웹3가 지금 과도기에 있는 상황에서 이 보안은 다시 한번 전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고, 심지어 이런 기사까지 나왔죠. 자, 어떤 기사였냐? 자, 보이시죠? 올해 암호화폐 해킹 전년 대비 무려 약 15% 이상 증가했다고요. 여기서 굉장한 주의가 필요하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최근에 뭐 썸싱부터 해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 종목들이 해킹 이겨내지 못하고 상폐당한 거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누구다? 바로 폴리스웜, 이런 종목이란 거고, 폴리스웜은 보시면 이 블록체인 기반의 malware 탐지 플랫폼으로 이 이더리움 스마트 계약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malware 탐지 플랫폼으로 사용자가 접근하시는 뭐 파일 및 URL을 스캐닝해서 기존 솔루션으로 탐지하지 못했던 위협을 효과적으로 탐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킹에 굉장히 좀 강한 녀석이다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살짝 한번 내려보면 얘는 이 코인베이스에서 61%, 자 그리고 빗썸 내에서 뭐 22% 정도 되고 있기 때문에 얘를 김치코인이나 보기는 어렵죠. 그리고 보시면 얘가 시가총액은 낮아요. 지금 보시면 거의 520억 정도, 520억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일주일 동안 8% 올랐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하루 동안 17%, 자 그리고 1시간 만에 12% 이상 지금 붙고 있는 건데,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첫 번째, 내가 지금 매매해도 돼요? 내가 폴리메시 지금 들어가서 내가 지금 폴리스웜 들어가서 수익 볼 수 있나요? 첫 번째가 궁금할 거고, 두 번째, 이미 많이 올랐는데 혹시 다음 종목 제가 알 수 있을까 하시는데, 저는 우선 폴리메시, 이제 폴리스웜이죠. 이 폴리스웜을 여러분께서 내가 단타 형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장기로 좀 길게 적어도 최소 6월달까지는 볼 거야 하신 느낌이면 지금 타점도 괜찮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제가 들어갈 종목 있나요 하시는데, 지금 시장 자체가 위아래로, 그리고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하방 압력 못 벗어나고 있죠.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여러분께서 현금을 보유하는 게 맞고, 차라리 무료 airdrop, 그리고 또는 내가 채굴을 해서 100배, 많게는 몇 배, 1000배까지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제가 바로 이번 영상에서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지금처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 현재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 크기 때문에 제가 이 복구 프로젝트 3기방 운영하고 있는 건데, 자 1기방, 2기방 각각 저희가 몇 분, 각각 1000분 이상 다 저희가 마감이 됐기 때문에 3기방 운영을 하고 있고, 보시면 저희가 이제 주간 동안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물 진행 중인 종목으로 제가 골렘 잡아드렸고, 지금 6에서 8% 익절 먼저 완료해드렸고, 제가 이렇게 제 현물로도 이렇게 해서 이런 하락장 조정장이건 이런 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반드시 한번 있다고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보시면 이 복구라고 보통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라고 정말 많이 보내주는데, 보통은 이제 저희가 여러분께서 매매 타점 정말 좋은 종목이 있다시면 이 골렘이나 그리고 엘프처럼 제가 종목을 잡아드려요. 근데 보통 보시면 진입가, 손절가, 비중 당연히 잡아드리는 거고, 저 김프로가 직접 현실에서 매매할 때 좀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 하나씩 하나씩 다 잡아드려서, 자 우선 엘프, 자 5월 1일 잡아드렸고 제가 단기적으로 12% 수익 매도 시켜드렸습니다. 자 폴리스웜은 이제 폴라리스 쉐어 제가 잡아드려서 이 종목은 저희가 10일날 매도 시켜드려서 약 88%의 엄청난 수익 먼저 보여드렸는데, 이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5월달 개인 수익률 대회를 오픈합니다. 어디에서? 이 소통방 안에서. 자 보시면 수익 금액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수익률로 결정이 되신 거고, 자 1등 상금은 50, 2등 30만원, 3등은 20만원, 4등 5등 분께도 좀 섭섭하지 않게 백화점 상품권 10만원, 5만원 바로 지급해드리고 있는 거고, 참여하는 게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께서 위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지금처럼 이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의 링크와 빌문을 한 번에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참여가 바로 되신 건데, 한 가지만 좀 당부드리면 여기 나와 있죠. 자 5월 1일 여러분께서 3월달에서 4월달 개인적으로 매매한 종목이 아니라 저희가 5월 1일부터 여러분께서 매매한 종목만 저희가 카운트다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이 점만 명심해 주시고, 저희가 뭐 참가 비용 없고요, 뭐 강제적으로 매매하는 종목 없고 비용 발생되는 거 없습니다. 저희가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좀 웬만하면 제가 많이 잡아드리진 않아요. 해봤자 일주일에 한 두세 종목 정도, 일주일에 두세 종목 잡아드려서 좀 순환될 수 있게 여러분께서 최대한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움직이면서, 시장이 좋았다면 뭐 하루에 한 종목 두 종목도 드리죠. 근데 그런 시장 아니잖아요. 정말로 최대한 깔끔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장 종목들 위주로 순환되고 있는 종목들 잡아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복구 딱 두 글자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NCT를 이제 한번 볼까요? 자, NCT 지금 제가 빗썸 기준으로 먼저 한번 봐드린 거고, 지금 오늘 하루 동안 20% 이상 정도 지금 펌핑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얘는 이미 올라갈 때 매물대를 잘 만들지 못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올라갈 때 쭉 지금 이제 매물대 한번 만들어놓고 펌핑 한번 나왔죠. 자, 이때 1차 펌핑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매물대를 한번 좀 더 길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 못 만들고 그냥 쭉 반등시켜버렸죠. 이러면 수익률은 괜찮았을 거예요. 자, 보시면 이때 구간에서 정말 바닥부터, 자, 펌핑 났던 이 구간부터 몇 프로까지 올라온 거예요. 자, 고점까지 하면 약 450%. 자, 그리고 지금 얘네가 무너졌던 구간까지 하면 300% 정도 수익을 보여준 종목인데, 그 이후에 정말 매물대 잘 만들었죠. 제가 몇 번이고 영상마다 이 매물대 만드는 게 중요하다. 왜냐면 첫 번째, 결국에 종목이 상승을 하건 하방을 하건 이 매물대가 잘 버텨줘야지 이 구간에서 잘 노는 거예요. 잘 놀고 그때 물량 소화 끝나면 다시 한번 어떤 것들이에요. 지금 재료라든지 첫 번째 재료, 두 번째 시장이 조금 풀린다면 그때 다시 한번 이 위치에서 같이 펌핑 나오는 거고, 그때 시장이 무너진다면 얘네가 좀 많이 무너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때 매물대보다는 훨씬 고점에서 뭘 만들고 있다? 매물대 잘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얘네가 지금 펌핑 나올 수 있을 때 결국 보완적 관련해서 펌핑 나오고 있는 건데, 얘네가 빠르면 돌아오는 이번 주 얘네가 파트너십 발표합니다. 그것도 어떤 관련된 이 보안 관련된 파트너십 먼저 발표하다 보니까 지금 그거로 인해서 올라가고 있는 건데, 그럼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건 이건 것 같아요. 첫 번째, 내가 어디까지 뭐 이제 1차 저항선 한번 잡아야 되냐? 그러면 저는 이때까지로 한번 잡아드릴 것 같아요. 쭉 내려갔을 때, 자 보시면 이때 한번 맞고 내려왔거든요. 이때도 선 맞고 내려왔는데 저 이때로 한번 잡아드릴 것 같아요. 자, 이 구간 얼마예요? 여러분께서 보시면 약 43원. 야, 근데 이거는 여러분께서 내가 홀더일 때, 내가 첫 번째 내가 홀더로서 내가 지금 이 종목을 잡고 있을 때 여러분께서 1차 저항선을 저는 43원 잡아드리는 거고, 저 그러면 다음 타자 종목 알 수 있을까 하시는데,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바로 있죠. 여기서 어떤 종목 하나 잡아드렸냐. 자, 보시죠. 5월 제가 10일 날에 이번에 제가 새롭게 지켜보고 있는 언체인X라는 종목 제가 바로 소개하면서 마무리하겠다. 자, 사이트 먼저 잡아드렸고 5월 24일까지 제가 airdrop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이게 선착순이기 때문에 조기 종료될 가능성도 있는 부분이고, 저희가 사전 이벤트 하는 거로 봐서 이벤트 종료 후에 바로 런칭까지 시키지 않을까 저는 조금 더 걱정하고 있는 모습이고, 얘네가 이 기습으로 런칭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공지를 띄워줄 가능성도 높으니까 여러분께서 어디에 바이낸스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개인 지갑에서 자금은 조금 이동시켜서 미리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왜 이 종목을 한번 잡아드렸냐, 이게 진정한 꿀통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보시면 얘가 이 언체인X가 DeFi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DeFi 플랫폼 특성상 런칭 후에 초기에 언체인X를 캘 수 있는 단계가 있다. 즉 여기서 채굴이죠. 비용 들어가지 않는 채굴할 수 있는 거고, 이 언체인X를 최대한 많이 캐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초기에 이시 생성이 안 됐기 때문에 얼마까지 오를지 모르고 이 DeFi 플랫폼 특성상 초반 TV를 가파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정말로 100배, 1000배 그 이상까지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김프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일반적인 코인 presale이 아니라 이 플랫폼 단위의 프로젝트 할 수 있는 코인을 여러분께서 초기에 선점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기회다. 제가 한번 잡아드렸고, 살짝 보시면 말로만 도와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 지갑 연결하시는 방법 하나씩 하나씩 제가 다 잡아드리다 보니까 정말 많이들 만족을 하셨고, 제가 이제 어제도 바로 종목 하나 잡아드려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렸는데, 여러분께서 지금도 댓글로 많이 물어보신 거, 자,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저는 여러분께 정말로 이제 전부 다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이유까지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 거고, 두 번째, 혹시 링크 제가 받아볼 수 있나 하시는데 링크는 제가 영상에 여러분께서 계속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어떻게 달아드리냐. 자, 유튜브에서 제 이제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자, 모바일이건 PC건 상관없고 딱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께서 뭐 광고 나오는 거 중요하고 밑에 이거 보이시죠? 자, 조회수가 여기서 보일 건데 여기서 더보기란 게 있습니다. 자, 이걸 살짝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서 여러분께서 보이시죠? 자, 여기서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를 영상마다 달아드렸고 UA처럼 010-6619에 이 8548 지금처럼 이 복구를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입장승인 도와드리고 있고, 저희가 <laughs> 이제 좀 많이 관심 받아주셔 보니까 제가 벌써 360명이 됐어요. 근데 여기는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 카카오톡 소통방이 아니에요. 여기는 정말로 뉴스라든지 제가 이런 종목들, 이슈들, 그리고 시장 브리핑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여러분 들어와서 그냥 정보 다 받아가는 곳이고, 제가 사칭 및 광고, 금품요구 방지하기 위함이고 제가 레퍼럴 또는 금전적인 요구하고 있지 않으니까 여러분께서 사칭 꼭 주의해 주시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확인하셔가지고 얘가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급등하는 종목, 내가 홀더가 아니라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뭐 해야 돼요? 첫 번째, 투자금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투자금. 결국에 지금 이제 세일 기간인 건 다들 아실 거예요. 단지 맨날 사람들이 그런 말 하잖아요. 너는 공포에 사서 어디에 탐욕에 팔아라. 근데 이게 말처럼 쉽나요? 내가 산 종목들이 10%, 20%, 많게는 30%, 40%까지 떨어지고 있는데 이 탐욕까지 저희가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나요? 보통 지금 저희가 BTC 살짝만 비교해드리면 저희가 지금 알트코인들 잡은 구간이 어딜까요? 자, 지금 비트코인과 비교를 해보면 정말 높은 고점에 잡고 있는 거거든요. 이 구간이거든요, 여러분들. 저희가 이 고점에서 놀 때 대부분 알트코인들을 잡았단 말이에요. 왜냐? 코인시장이 엄청난 호황기였으니까. 그때는 정말로 뭐 인공지능이다, 뭐 하다 못해 RWA다, 그리고 심지어 밈까지 정말 각 테마별로 정말 엄청난 펌핑 됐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까지 하방을 하고 있더라도 지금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내려왔어요? 자, 60K까지 내려왔죠. 그러면 얘가 여기서 얼마나 버텨주냐가 아니라 언제쯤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공개해놨으니까 여러분께서도 보시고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